안녕하세요. 최동욱 변호사입니다. 아파트, 오피스텔, 지식산업센터, 생활형 숙박시설 등 부동산은 일단 계약이 체결되면 이를 철회, 해제시키기가 대단히 어렵고 경우에 따라서는 해제가 가능하다 하더라도 계약금을 전부 포기하거나 또는 오히려 위약금을 추가로 물어내야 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다만 방문판매법에 따르면 매매계약을 체결한 날로부터 14일 이내에 분양계약을 해지하거나 청약을 철회시킬 수 있는데, 오늘은 제가 오피스텔 분양계약과 관련해서 방문판매법을 주장해서 계약금 1,000만 원 전액을 돌려받은 성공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의뢰인은 2024년 7월 초순 사진과 같이 오피스텔에 관한 분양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으로 합계 1천만 원을 지급하셨습니다. 그런데 의뢰인은 분양상담사의 계약 권유에 따라 모델하우스를 방문한 즉시 성급하게 공급계약을 체결한 것인데, 그 과정에서 분양상담사는 여러가지 허위 과장된 설명을 했습니다. 이처럼 의뢰인은 잘 따져보지도 아니하고 성급하게 계약금 1,000만 원을 납부한 것을 후회해서 뒤늦게 청약 철회를 주장하고 계약금 반환을 요청도 해보았지만 시행사와 매도인인 신탁회사는 계약금을 반환해주지 않았습니다. 이에 따라서 의뢰인은 위 오피스텔 분양계약을 해지시키고 계약금 1,000만 원 전액의 반환을 구하는 민사소송을 저에게 의뢰해 주셨고, 그래서 저는 사진과 같이 2024년 7월 16일 시행사 및 신탁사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다행히 제가 민사소송을 제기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제가 작성한 소장을 받아본 시행사가 저의 주장을 모두 받아들여서 공급계약을 해지하고 의뢰인이 납부한 1,000만 원 전액을 반환해주겠다는 의사를 표명하였습니다. 그에 따라서 의뢰인은 소송을 제기한 지 한 달도 되지 않아서 사진과 같이 기지급한 계약금 전액 1,000만 원을 실제로 돌려받았고 오피스텔 분양계약도 전부 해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위와 같이 방문판매법이 적용되는 경우에는 아파트, 오피스텔, 지식산업센터, 생활형 숙박시설의 계약 체결일로부터 14일 이내에 매매계약의 해지 또는 청약 철회가 가능하므로 만약 성급하게 계약을 체결하신 것이라면 방문판매법의 청약 철회를 주장해서 매매계약을 해제시킬 수 있습니다. 방문판매법은 보통 영업장소 외의 장소에서 청약을 받는 방문판매, 그리고 전화를 이용해서 소비자에게 권유를 하거나 회신을 유도하는 방법으로 판매하는 전화 권유 판매로 나뉘는데, 이와 같이 방문판매 내지 전화 권유 판매를 통해서 부동산 계약을 체결하신 것이라면 계약을 체결한 장소가 영업장과 다른 장소였다 하더라도 방문판매법이 적용돼서 14일 이내에 청약 철회 및 계약금 전액 환불이 가능합니다. 오늘 설명드린 사례는 방문판매법에 대한 법리와 사실관계, 그리고 의뢰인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변론으로 분양계약을 전부 다 해지시키고 계약금 1,000만 원까지 실제로 돌려받은 성공 사례입니다. 오피스텔, 지식산업센터, 생활형 숙박시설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계시거나 계약 해지 내지 청약 철회를 원하신다면 저희 법인 연락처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신속 정확하게 답변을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동욱 변호사였습니다.